혹시라도 오늘 처음 참여하신 분들을 위해서 짤막하게 ten to do list 설명을 드릴게요. 성공적인 삶을, 예, 삶을 원하신다면 나의 삶을 멋진 삶으로 만들어 가셔야 되고, 멋진 삶을 만들어 가신다는 건 곧 내가 멋진 모습이 되어 간다는 거잖아요. 내가 멋진 모습이 되어갈수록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고, 만나는 사람이 달라지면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바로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는가예요. 매일 아침 오늘 내가 반드시 해야 될 것 열 개를 적으신 후에 주무시기 전까지 그것을 완수, 완료해 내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거를 매일매일 또박또박 해주시는 거예요. 오늘 벌써 세 번째 말씀을 드리는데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이 ten to do list 시간 함께 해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이것을 극대화시키고 효과를 키우시려면은 월화수목금토일 꾸준하게 매일 빨간 날이더라도 꾸준하게, 명절이라도 꾸준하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일요일만큼은 네, 내 주변에 내가 너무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ten to do list를 해보십시오. 그럼 명절 때 같은 데에도 그런 의미에서 가족이나 친지들을 위한 ten to do list를 해본다라든지, 자녀나 부모님들을 위한 ten to do list를 해보신다라든지, 그러면서 꼬박꼬박 꾸준하게 가져가 주시는 거예요. 네. 자, 하루에 열 가지를 하시다 보면 일주일이면 칠십 가지고, 한 달이면 삼백 가지고, 일 년이면 삼천육백 가지 이상의, 어, 프로젝트를 하시는 거잖아요. 이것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성장하고 있고 성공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를 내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증거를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ten to do list와 함께 멋진 오늘을 만들어 가시고 멋진 이천이십삼 년을 계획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관계의 기술에 대해서 그 중에서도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laughs> 제목이 좀 <laughs> 세요. 네. 이런 사람은 되지 말자입니다. <laughs> 네. 좋은 사람을 끌어당기려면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사람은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어, 이런 사람하고는 가까이 하기 싫어. 이런 사람하고는 어, 가까이 하고 싶어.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기만의 주관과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도 공통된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자, 이런 사람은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사람은 관계 속에서 힐링하고 사람은 관계 안에서 성장합니다. 헤어지고 난 후에도 기분 좋은 사람이 있고요. 헤어지고 난 후에 압박감 높은 회의를 한 것 같은 기분이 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계속 자기 얘기만 하지 마세요. 상대도 말하고 싶거든요. 힘들고 슬픈 얘기만 하지 마세요. 상대는 의사가 아닙니다. 함부로 가르치려고 하지 마세요. 타인의 인생에 함부로 끼어드는 것만큼 엄청난 무례가 없습니다. 네. 자기 자랑만 늘어놓지 마세요. 이것만큼 오히려 나를 후지게 만드는 것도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는 모두 좋은 만남을 기대하면서 살아갑니다. 만났을 때 기분 좋은 사람, 만났을 때 힘이 드는 사람. 자, 과연 나는 상대에게 어떤 사람이었는가? 네, 상대에게 어떤 사람이었는가? 만났을 때 기분이 좋고 만났을 때 힘이 드는 사람이 아니라 힘이 되는 사람이 되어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몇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세 가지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사람은 되지 말자. 먼저 첫 번째는요, 질투에 쌓여있는 사람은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내가 행복해지면 질수록 분명히 나는 질투를, 분명히 누군가는 나를 질투를 할 거예요. 나를 시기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생겨날 겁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오히려 미워하거나 어, 뭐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내가 성장하고 있고 성공하고 있고 잘 되어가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이니까요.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생겨난다는 건 정말 내가 잘하고 있다라는 명확한 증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를 오히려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도 그 누군가로 인해 상처받지 마시고요. 예. 더 큰 행복을 향해서 오늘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생은 나를 질투하는 사람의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것이니까요. 누군가가 행복해진다고 해서 그 사람을 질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또한 예. 내가 질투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뀌지는 않거든요. 오히려 그 질투하는 시간 동안 소중한 나의 인생만 부질없이 흘러갈 뿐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질투한다 해서 흔들릴 것도 없고요. 누군가가 행복해진다고 해서 질투할 것도 없어요. 나는 오직 내 세상에서 나의 세상을 아름답게 살아가면 되는 거거든요. 어, 제가 그 이 친구한테 허락도 받지 않고 제 친구를 <laughs> 여기 에피소드로 꺼내서 좀 그 친구한테 미안하긴 한데, 어, 자수성가한 친구가 있습니다. 예. 어, 무일푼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그 친구의 성장 과정을 제가 처음부터 봤거든요. 어, 대학로 혜화동에서 아주 조그만 단칸방에서 시작을 했어요. 예. 그것도 막노동을 뛰어가고 뭐 동대문 새벽시장에서 노동일을 해나가면서 한 푼 한 푼 모아가지고 단칸방 월세를 얻어가지고 거기서부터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 친구가 지금은 동대문 의류시장에서 도매시장에서 연매출 칠십에서 팔십억 하고 있는 그 회사의 오너가 되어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동창들 만날 거 아니에요. 동창들 만나서 야, 누구누구 지금 동대문에서 칠십, 팔십억 그 매출하고 있는 엄청난 그 사장이 됐어. 성공했어. 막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 누군가는 나 그 친구 그렇게 될 줄 알았어. 역시 멋진 친구야. 예, 라고 얘기하는 친구가 있고, 한편으로는 누군가는요, 어, 그래? 어이, 자식 용됐네? 야, 어, 지금 어, 어떻게 그렇게 진흙탕에서 그 용이 되는 그, 그런 놈이 나왔지? 나 그 친구 그 학교 다닐 때 하도 또라이짓 많이 해가지고 잘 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 못 했는데, 아유, 걔 그 친구 뭐 잘 돼봤자, 예, 뭐 오래 못 갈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뭐 이 비아냥거리고 질투하고, 예, 질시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결국, 결국 누군가를 질투하고 질시하는 것이 표출이 되었을 때 그것을 나만 갖고 있다면 상관이 없지만 그 주변에서 바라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나를 후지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질투하거나 질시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 사람을 칭찬해주고 좋아하는 마음으로 바라봐주는 그러한 나의 마음의 그릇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질투와 질시의 모습이 대중에게, 청중에게 또는 수많은, 수많은 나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비춰지는 그 순간 나의 인격적 가치는 하락한다. 결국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아니라 네, 어, 스스로 벽을 만드는 거다. 사람들은 그런 사람을 볼 때 아, 저 사람은 저기까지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더 이상 가까이 오려고 하지 않고 어느 정도 선에서 딱 멈추고 더 이상 나에게 다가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질투나 질시보다는 네, 칭찬과 격려, 감사, 사랑 등으로 사람을 포용하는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되지 말자. 두 번째예요. 네. 어, 여러 가지 그, 어, 부정적인 사람의 모습 중에서 제가 가장 대표로 얘기하는 게 바로 이 함부로 조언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관계에 있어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함부로 조언한다라는 것. 원래 조언이라고 하는 것은요, 스스로 깨우칠 수 있도록 상대의 말에 살짝 덧붙이거나 거들어주는 것을 의미를 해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너를 위한다, 상대를 위한다는 명분하에 조언하는 사람들의 내면을 들여다보면요, 잘난 체하고자 하는 욕구와 또는 내 앞에 있는 그 상대를 업신여기는 마음으로 조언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요, 친구 사이에서도 적용이 되는 것 같고요, 부자지간에서도 적용이 되고, 네, 가족관계에서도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상대를 조언하는 순간 어, 가만히 자기 자신을 관조하시고 어, 가만히 자기 자신을 한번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나는 정말로 저 사람을 위해서 조언하는 건가? 네. 물론 그러한 부분이 있으시겠지만 마음 한편에 또 다른 욕구가, 또 다른 어떠한 내면의 모습이 발견되실 수도 있어요. 아, 내가 순간적으로 우리 아이를 좀 업신여기고 있었구나. 내가 순간적으로 친구를 업신여기고 있었구나. 네. 내가 순간적으로 잘난 체고, 잘난 체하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커져가고 있, 있었구나. 네. 그거를 발견하실 수가, 발견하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정말로 조언하고 싶은 뭔가 순간을 만나시잖아요.
꾹 참으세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언하고 싶어요? 그래도 꾹 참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조언하고 싶어요? 그럼에도 꾹 참으세요. <laughs> 그러니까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예. 그럼 어떤 타이밍에 조언을 해야 되느냐? 상대가 나에게 간곡하게 조언을 구할 때, 음, 상대가 나에게 정말로 절실하게 조언을 구할 때, 그때는 조언을 해주셔도 돼요. 다만 그러한 타이밍에서도 조언의 규칙이 있습니다. 짧게 하셔야 돼요. 음, 길게 하지 마시고요. 짧게, 짧게. 그럼 짧게 하면 어떤 상황이 만들어질까요? 더 듣고 싶은 사람은요, 질문을 해요. 그럼 그 질문에 대한 조언이 아니라 이제 답변의 형태로 가기 시작을 합니다. 예. 조언은 짧게 하라. 그러면 상대는 어떻게 한다? 더 듣고 싶으면 질문을 할 것이다. 그럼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라. 조언이 아닌 답변의 형태로, 답의 형태로, 네, 이 대화의 흐름이, 소통의 흐름이 바뀌어 가기 시작을 하실 겁니다. 네. 자, 조언을 받는 사람도 어, 함부로 조언하게 되면 분명 조언을 받는 사람도 도움이 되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기분이 상하고 자존심에 상처를 받기 일쑤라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언해야 하신다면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죠? 상대가 나의 조언을 간절히 원한다 할 때 스스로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짧게 그리고 답변의 형태로. 선택은 내가 아니라 상대가 하는 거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이런 사람은 되지 말자. 세 번째 말씀을 드릴게요. 선행을 권리로 받아들이면 안 돼. 이게 무슨 말이냐? 네. 만날 때마다 밥을 사주었더니 밥 사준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만날 때마다 양보했더니 자신의 갑이라 생각하고, 만날 때마다 도와줬더니 부려먹으려 하고, 이렇듯 좋은 마음으로 선행을 지속했더니 어느 순간 상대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한다면 불같은 분노와 배신감에 치를 떨게 될 것입니다. 맞잖아요. 네. 그런데 이것을 나에게 적용시켜 주세요. 나 또한 선행을 권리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되지 말자. 나도 어, 나는 선행을 권리로 받아들이지 말고 선행을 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감사함으로 받아주자. 예. 나에게 베풀어지는 타인의 선행은 감사할 일이지 당연히 받아야 될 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에 공짜는 없는 거거든요. 받은 만큼 감사를 표현하고 받은 만큼 돌려주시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예. 어, 어, 근데 막 돌려주고 싶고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은데, 어, 내가 요즘에 좀 생활이 좀 쪼들려. 돈이 없어. 그러니까 다 핑계예요. 찾아보면 돈이 필요하지 않은, 돈 없이도 보답할 길은 정말 정말 많습니다. 네.
감사합니다라는 이 다섯 글자. 선행을 권리로 받아들이지 않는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런 사람은 되지 말자. 제가 크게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먼저 첫 번째는 질투와 질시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으셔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함부로 조언하는 사람이 되지 않으셔야 되는 거고, 세 번째, 타인의 선행을, 타인의 어떤 친절이라든지 타인이 베풀어지는 어떠한 선행에 내가 그것을 당연하게 권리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어, 사람들과 교류하시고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추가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네. 어, 이제 우리는 공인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저도 그렇고 저와 함께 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모두가 다 공인이 되셔야 돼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 예전에는 공적인 일에 종사하는 사람, 뭐 또는 대중에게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뭐 연예인이라든지 정치인이라든지 유명한 경제인이라든지 이러한 사람들을 일컬어서 우리가 공인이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하지만 그들만이 공인일까요? 인터넷이 발달되고 에스엔에스가 활발해지면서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그 연결될 수 있는, 전 세계 누구하고도 소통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결과 적지 않은 사람들이 과거에 그릇된 행동으로 지탄을 받거나 최악의 경우 재기의 불능에 타격을 입기도 해요. 예, 가장 대표적인 예가 수년 전에 있었던 연예인 뭐 미투 사건 등등이 있었잖아요. 이 말은 곧 오늘 나의 그릇된 행동 하나가 분명히 미래에 끔찍한 화살로 돌아온다라는 말과도 같다라는 겁니다. 예. 인터넷만 에스엔에스 뭐 요즘에 뭐 오 분에서 십 분이면은 그 사람의 <laughs> 모든 걸 다 파헤칠 수 있다라고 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공인이셔야 돼요. 공인으로서 살아간다라고 스스로를 아예 세팅해 버리시는 게 좋아요. 예. 이거를 거부할 수 있는 길은 저는 없어요. 오직 하나 있다라면 그냥 오지에서 혼자 사시는 거예요. 무인도에 들어가셔서 혼자 사시는 거예요. 예. 그러한 삶이 아니시라면은 이제는 우리가 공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셔야 돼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할까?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예. 우리는 어른이잖아요. 아직 다 미혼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네, 결혼을 하신 분들은 다 자녀분들이 있잖아요. 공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아이에게 보여줘야 우리 아이 세대에서는 이게 더 심해질 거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 아이도 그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나의 모든 행동을 선한 행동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그것이 그냥 당연하게 여겨지는 그러한 어떤 상황, 상태를 만들어줘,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거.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현재 공인으로서 살아가나 가야 된다라는 거에 더욱더 집중해 주시고 더욱더 치중을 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드려봅니다. 네.
자, 오늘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네, 이런 사람은 되지 말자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우리는 다 공인으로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또한 드렸습니다. 자, ten to do list. 누가 보든 보지 않든 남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무조건 해야 하는 것이 있죠. 그것은 바로 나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Great Habit ten to do list입니다. 오늘과 내일도 ten to do list의 약속을 꼭 지켜주시기 바라면서요. 어, 그리고 익숙했던 것과 이별하시고 불편했던 것과 친숙해지시는 멋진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Makes you wonder.